첫 번째, 5060 20년 동안 절제 검소하며, 두 번째, 무병장수와 재밌는 삶을 추구하면서 살아왔고, 세 번째, 중산층의 가성비 범위 내에서 건강에 좋은 건 다 하고 살아온 사람, 네 번째, 주위 사람이 나도 형님같이 따라 살면 좋겠네, 이런 얘기를 종종 듣는 그런 노인, 어느 노인의 강의를 소개드리겠습니다. 이 노인의 모범 사례를 7가지를 들어서 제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은퇴노인 모범 사례 1. 자, 시작합니다. 첫 번째, 돈 관계입니다. 돈은 첫 번째 검소입니다. 그리고 자신을 위해 돈을 쓸 줄 아는 남자, 자신을 위해 돈을 쓸 줄 아는 여자, 자기 사랑할 줄 아는 사람. 그 다음에 하지 않는 것, 술과 유흥은 자제하는 사람, 그리고 노인이 되어서 좋은 새 자동차를 뽑지 않는 사람, 뭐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게 검소와 자기 사랑을 위해 돈을 쓸 줄 아는 자, 이렇게 뽑겠습니다. 그리고 술과 유흥을 안 하는 자, 자제하는 자, 이렇게 얘기하겠습니다. 두 번째, 건강관계입니다. 첫 번째는 걷기입니다. 두 번째는 빡센 운동을 합니다. 세 번째는 잘 먹고 잘 싸고 잘 자고. 그러니까 세 번째 잘 먹고는 좋은 음식 소식입니다. 네 번째 잘 싸고는 독소 비우고 다이어트 하는 일석이조 효과입니다. 다섯 번째 잘 자고 휴식하고 과로하지 않습니다. 그러니 건강하고 약을 먹지 않습니다. 지금 약을 먹지 않는 분이 20% 정도 된다고 그러더라고요. 노인 중에서. 그래서 그 20% 안에 드는 사람이면 좋겠습니다. 세 번째, 경제입니다. 경제는 돈 관계가 비슷하지만 조금 다른 각도에서, 첫 번째, 검소해서 그래도 부족하면 공공근로로도 하겠다는 자세를 가진 그런 경제 마인드가 중요합니다. 그래서 변화를 두려워하지 않는 사람. 두 번째, 안전투자입니다. 이 나이 노인이 되어서 안전투자하지 않으면 패가망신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가급적이면 주식은 안 하는 게 좋겠습니다. 세 번째, 전원주택. 저는 절대 반대입니다. 저희 지인이 한 30년 전원주택 살았는데 정말 부지런하지 않으면 전원주택 관리가 정말 어렵습니다. 지인뿐 아니라 저희 가족이죠.
저 어머님 모시려고 한 1년 내려갔는데 저 정말 못하겠더라고요. 그래서 전원주택은 여러분들 고려하시기 바랍니다. 네 번째, 노인이 돼서 캠핑카를 사시는 분이 있는데 사시는 분이 보통 몇 개월 타시다가 1년 타시다가 대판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것들도 자제하고. 근데 이제 마지막으로 요즘 보면은 죽을 때까지 자식에게 돈을 주지 마라 뭐 이런 얘기가 많은데 돈 있으면 주면 좋지 않아요? 자기 살 여유를 남겨놓고 나머지는 자식을 위해서 뭔가 그냥 주는 게 아니라 자식을 위해서 투자를 하는 게 좋겠죠. 그래서 자식에게 준 돈은 아깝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런 자식 사랑 이런 곳에 돈을 쓰면 좋겠습니다. 네 번째, 취미입니다. 취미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 저는 글쓰기가 좋다고 생각합니다. 두 번째, 일기. 하다못해 세 줄 일기라도 매일 쓰면 정말 좋습니다. 그리고 트레킹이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혹시 요가를 할 수 있으면 좋습니다. 여러분들 마사회에서 지원해서 하는 강좌가 있는데 그 강좌는 거의 전 분야의 강좌가 다 있고 가격이 학원보다 아마 3분의 1 정도 하는데 강사는 우리나라 최고의 강사입니다. 여기 아마 마사회가 의무적으로 교육을 하게 돼 있는데 많은 분이 모르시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 취미를 하려면 마사회에 들어가서 뭐 2, 3만 원이면 아주 좋은 강사들과 함께 즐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다섯 번째는 배드민턴, 여섯 번째 춤. 저는 춤을 마사에서 몇 번 배웠는데 아주 재미있더라고요. 그래서 이 취미를 위해서 돈을 쓸 수 있는 사람 역시 좋습니다. 그 다음에 다섯 번째 여행입니다. 여행은 국내 국외는 한 달 살기 하는 도전적인 삶이 좋다고 봅니다. 그리고 여행하면서 과로하고 과욕하고 그리고 지나친 욕심 건물입니다. 보통 과욕 관광을 통해서 과로하고 힘들게 돌아갑니다. 그래서 여행에는 잔잔한 여행의 재미와 휴식하는 여행, 그리고 현재를 느끼고 미래를 설계하고 미래의 청사진을 그리는 재밌는 여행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섯 번째, 관계입니다. 관계는 새로운 관계보다 기존의 관계를 유지하고 더 중요한 것은 좋지 않은 관계, 뒤통수 치는 사람, 삶의 향기가 나는 분은 못생겨도 가까이 하시고 잘생겨도 삶의 악취가 나는 사람은 적극 멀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일곱 번째입니다. 귀를 쓰고 공부합시다. 공부하는데 돈을 아끼지 맙시다. 생활의 재미와 지혜를 배우는 데 투자하는 것은 자기 사랑의 고차원적인 실천입니다.
나이 들수록 공부하십시다. 치매도 걸리지 않고 건강에도 좋고 아주 활력소가 넘쳐나는 생활을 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은 은퇴노인 모범 사례를 예를 들어 갖고 7가지 이렇게 해봅시다 하는 내용을 가지고 제가 소개를 드렸습니다. 여러분들 화이팅입니다. 감사합니다.